여러분 책꽂이에 영어 단어장 한 권쯤 꽂혀 있으시죠? 하지만 그 단어장은 한 이삼십 페이지를 넘어가진 못했을 거예요. 물론 시험 영어를 위해서는 영어 단어장이 쓸모가 있습니다만 영어 회화를 위해서는 영어 단어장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오늘 영상에서 알려줄 여기에 영어 회화에 필요한 단어가 다 들어있는데요. 저는 무려 십오 년 전부터 이곳에서만 영어 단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영어 단어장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고요. 오직 이곳에서만 배우고 있는데 이게 뭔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영어 단어를 익히는 건 바로 영영사전인데요. 그냥 영영사전이라고 하니까 되게 따분하고 지루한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사전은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사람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영영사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저희같이 한국어가 모국어인 사람이 보는 사전과 한국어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사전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다르겠죠. 우리가 보는 사전은 되게 불친절하고 그냥 딱딱 개념만 설명되어 있을 겁니다. 예문수도 굉장히 적고요. 근데 이런 영어 학습자를 위한 영영사전은 어떠냐? 굉장히 친절하고 예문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영어 학습자를 배려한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영어 회화에 필요한 단어가 숨겨져 있는 보물창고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딱 봐도 우리말이 하나도 없으니까 되게 난이도가 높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용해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다만 어떻게 이용하는지 방법을 모르고 여기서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렵거든요. 그 부분을 제가 오늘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이제 단어장 갖다 버려도 되고요. 이것만 끼고 살아도 영어 회화에 필요한 모든 단어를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어갈 내용을 빠르게 요약해 볼게요. 이 영영사전의 특별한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네이버 사전과 달리 이 사전에 특별한 장점이 있는데요. 그걸 제가 짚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영영사전에서 자주 실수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아 그래 티처조가 추천한 게 영영사전이니까 바로 봐야겠다 라고 하면 또 돌아가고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 겁니다. 그 세 가지를 제가 미리 예방하고 알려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이 영영사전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저만의 다섯 단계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십오 년차 영영사전 많이 하기 때문에 저의 모든 노하우를 다 이 영상에 무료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네 번째는 또 저만의 보너스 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쉽게 간과할 수 있거나 놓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요목조목 하나씩 따져서 알려드릴 거고요. 끝으로 그 외에 이것 말고도 좋은 영영사전이 세 개 더 있거든요.
이것까지 알아두시면은 거의 무적의 무료의 영영사전이 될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챗지피티도 너무 좋지만 이 영영사전을 기본으로 하고 챗지피티를 활용하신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 영영사전을 먼저 마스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 사전을 이용하면 안 되고요. 제가 추천하는 이 사전으로 해야 되거든요. 이 사전의 특별한 이유 세 가지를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앞서 설명했다시피 친절한 정의와 예문이 들어있습니다. 친절한의 반대는 불친절한 거겠죠. 그럼 정의를 찾았는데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나요? 내가 각 잡고 한번 영영사전을 봤는데 그 정의를 읽어보는데 정의에 모르는 단어가 한 세 개 나옵니다. 어, 한두 번은 이해해요. 그래서 또 이 세 개 나온 거를 가지치기해서 단어를 각각 찾아보는 건데 그러다가 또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단어의 꼬리를 꼬리를 물다가 아씨 그냥 답답해서 영한사전 봐야겠다 이렇게 넘어간 적 있으시죠? 하지만 이 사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문과 정의가 비교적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되어 있고 영어 학습자를 배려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혼자서 독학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장점이 생기냐? 대부분 쉬운 단어로 작성이 돼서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겁니다. 제가 one pick으로 추천하는 영영사전은 바로 The Britannica Dictionary인데요. 이게 바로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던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전용 사전인 겁니다. 실제로 정의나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쉬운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지요. 정의를 보면 to perform an action or activity, 무언가를 수행하고 행동하는 거네요. 뒤에 바로 행동이 나오고 활동도 나옵니다. 예문도 하나 볼까요? We should do something special to celebrate your birthday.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무언가 특별한 걸 해야 된대요. 뭐 하려고? 너의 생일을 축하하려고. 어떤가요? 예문이 상당히 쉽죠. 근데 우리가 충분히 쓰고 말할 법한 그런 단어와 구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 것도 볼까요? Used with what to ask or talk about a person's job. 언제 사용되냐면 바로 what to ask, 뭔가를 물을 때 사용하는 거고요. Talk about, 뭐에 대해서 대화하는 건데 a person's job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직업을 나타내는 거네요. 바로 예문 볼게요. What does your husband do? He's a writer. 남편이 뭐해? 남편의 직업이 궁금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는 작가야 이렇게 말했었고 She's a lawyer. I'm not sure what her husband does. 그녀는 변호사인데요. 어, 남편이 뭐 하는지 잘 모르겠다. 자, 이런 것도 어떤가요? I'm not sure what her husband does. 되게 쉽죠? 그 다음 끝으로 What does she do for a living? 역시나 생활을 위해서 뭘 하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바로 What is her job? 이랑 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이퀄 해가지고 충분히 풀어 설명하는 것도 많고요. 그 다음에 정의 자체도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돼 있죠. 예문도 구어체와 문어체를 경계를 두지 않고 아주 쉽게 쓴 예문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떤가요? 친절한 설명, 정의와 예문 다 들어가 있죠. 이게 바로 이 영영사전의 특장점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바로 빈도수 높은 영어를 자랑합니다. 빈도수가 높다는 건 뭐냐? 바로 쓰기와 말하기에 바로 적용하고 사용해도 어색하지 않을 만큼 자연스러운 예문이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 본 것처럼 직업을 묻는 거나 뭔가 생일을 위해서 특별히 무언가 해야 되는 거, 근데 아까 집안일 관련된 것도 예문에 살짝 제가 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최고 빈도수 높은 영어, 우리가 영어 회화에 가장 필요한 것들을 먼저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왜냐하면 빈도수 높다는 건 실제 원어민이 많이 쓰는 영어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 들어있다? 바로 영영사전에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중에 나와 있는 영어 교재를 만드는 사람들이 빈도수를 잘 알까요? 아니면 영어 사전 편찬위원회에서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영어 빈도수를 더 잘 알까요? 당연히 게임이 안 되겠죠. 영영사전을 만드는 사람들이 훨씬 더 빈도수 높은 영어, 더 정확한 영어를 구사할 겁니다. 그게 직업이니까요. 그게 이 영영사전의 특별한 이유이자 장점이었고요. 세 번째는 백 퍼센트 영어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잘못 생각하면 되게 답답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백 퍼센트 영어로 보잖아요. 초반엔 좀 답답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뭐가 된다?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방법, 즉 영어식 사고를 기르게 도와줍니다. 이 영어식 사고에 대한 방법은 뒤에 제가 좀 자세히 말할 건데요. 혹시나 이 영어식 사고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제가 이것에 대해서 특별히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영사전의 특별한 이유 세 가지는 친절한 정의와 예문, 빈도수 높은 영어, 백 퍼센트 영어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마음 압니다. 이 급한 마음에 이제 알았다, 바로 영영사전 들어가야지 라고 하겠지만 그냥 그렇게 무작정 영영사전에 덤비면 굳이 할 필요 없는 불필요한 실수들을 하게 될 거예요. 그거 제가 미리 사전에 예방해드리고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바로 아껴드릴 테니까 자주 하는 실수까지만이라도 제발 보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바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는 단어 개수를 늘리는 데만 집착하는 겁니다. 어, 티처조, 영어 회화에 필요한 단어를 외우는데 단어의 개수가 늘어야 내가 말을 잘하는 거 아니냐, 단어의 개수가 늘어야 내가 할 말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물론 맞습니다만 바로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영어 회화에서는 시험 영어랑 달리 아는 단어와 쓰는 단어를 구분해야 됩니다. 이거를 조금 어렵게 말하면 passive vocabulary라 하고요. 이거는 active vocabulary라고 해요. 근데 그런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들었을 때 아는 거는 아는 단어입니다. 이건 내가 쓸 수 없는 거고요. 실제 내가 쓰는 건 뭐냐면 내가 영어 일기 같은 비즈니스 이메일 같은 직접 내가 쓸 수 있거나 내가 평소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단어는 바로 쓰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이 영영사전의 주된 목적은 아는 단어를 늘리는 것도 있지만 지금 제가 말하는 건 뭐예요? 쓰는 단어를 늘리는 거예요. 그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단어 개수가 아니라 보다 단어의 깊이를 먼저 챙겨야 됩니다. 단어의 깊이라는 게 뭔지 다시 아까 사전으로 돌아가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do를 검색하면 이 단어를 이 단어 내가 쓸 줄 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단어의 뜻이 몇 개 있는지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와, 진짜 많죠. 구동사 같은 거 빼고도 일단 이 영영사전 기준으로는 열아홉 개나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열여덟 번째 단어는 에이, 이거 안 쓰는 말일 거야 라고 하겠지만 Let's find out what's doing downtown 이런 말 쓸 수 있죠. There's nothing doing around here. 어, 뭔가 일어날 때 쓰는 거 이거 십팔 번째지만 역시나 빈도수가 높은 뜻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 we should do dinner sometime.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같이 저녁 먹자고 하는 거죠. 이것도 우리 충분히 쓸 수 있는 말이겠죠. 그리고 화장할 때도 쓰고요. 요리 만들 때도 씁니다. 자, 여러분 슬슬 눈치채셨겠지만 쓰는 단어의 특징은 뭐냐면 바로 한 단어에 굉장히 많은 뜻을 품고 있어서 그 단어 하나만 알면 내가 실전에서 그 단어를 쓸 수 있는 단어들을 말하는 겁니다. 즉, 단어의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그 단어의 여러 뜻을 알아서 내가 실제 그 단어만으로도 내 생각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단어의 깊이를 먼저 챙겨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걸 제식으로 바꿔보면은 새로운 단어의 새로운 뜻을 배우기보다 아는 단어의 새로운 뜻을 먼저 익히는 걸 제가 추천한다고 항상 말하거든요. 그게 바로 단어의 깊이를 들어가는 겁니다. 정리하면 단어 개수는 여러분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어, 이따 말하겠지만 한 달에 한 아홉 개 단어만 외워도 됩니다. 그 아홉 개 단어를 내가 실제 쓸 수 있다? 그럼 이것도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 아홉 개가 나중에 구십 개에서 구백 개까지 확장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개수에 집착하지 마세요. 두 번째 실수는 뭐냐면 전체 문장을 외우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외우는 거는 당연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억해야 내가 실전에서 쓰고 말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영영사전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이 단어의 감각을 먼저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감각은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다시 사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번에는 너무 두번 하면 지겨우니까 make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make의 뜻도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런데 제가 오늘 좀 중요시하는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making a strange noise라고 하면요. 바로 소음도 뭐 할 수 있다? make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는 made a dent라고 했습니다. dent는 약간 움푹 파이게 만드는 건데요. 약간 문콕 같은 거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어요. 자동차의 펜더 부분에 뭔가 구멍을 낸 것도 움푹 파이게 살짝 미세하게 구멍을 낸 것도 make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make trouble 하는 겁니다. 문제도 일으킬 수 있죠. 그 다음에 실수하는 것도 뭐라 그래요? made a mistake라고 했네요. 약속 잡는 것도 뭐라고 했다? make an appointment. 그리고 뭔가 빈 공간이나 여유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드는 것도 made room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또 집을 만드는 것도 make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 예문을 전부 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make는 이런 단어들과 같이 묶어서 쓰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 make의 감각을 연습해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내가 이 예문을 들었을 때 이해도 훨씬 잘 되고요. 나중에 말할 때도 이렇게 쓴다는 감각이 생겨서 훨씬 영어 회화 때 말을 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전체 문장 외우지 말고요. 이런 식으로 쭉 책 읽듯이 읽으면서 이 단어의 감각을 길러보시고요. 세 번째는 한국어로 계속 바꾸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막 이거 복사한 다음에 챗지피티에다 파파고에 넣어가지고 우리말로 번역해줘라고 한 다음에 읽는 분도 있거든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영영사전을 보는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럴 바에는 그냥 네이버 영한사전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당연히 영영사전을 번역해서 그냥 옮겨놓은 것 뿐인 거니까요. 이렇게 하지 말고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인 연습을 해야 됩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어떤 영상을 보는데 굉장히 뿌연 화질로 보는 겁니다. 엄청 선명하지 않고 그 배우의 모공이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충 스토리를 파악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보는 겁니다. 내가 막 포케이나 진짜 초고화질로 보고 싶어. 이런 욕심 부리지 말고요. 왜냐면 이게 딱 명확히 내가 명료하게 머릿속에 이해가 되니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약간 뿌옇더라도 의미가 내가 확 와닿지 않더라도 그래도 영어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감각이 생기고요. 깊이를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단어 개수 집착하지 말자, 전체 문장 외우려고 덤비지 말자, 한국어로 굳이 바꿔서 이해하지 말자. 이 세 가지만 하시면 영영사전을 보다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장점도 알았고 실수도 미연에 방지했습니다. 그럼 이제 뭐가 남았어요? 이 도대체 이 영영사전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용하냐, 그 다섯 단계에 대해서 지금부터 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영영사전 이백 퍼센트 활용 방법인데요. 일 단계는 동사 세 개, 전치사 세 개, 형용사 세 개를 먼저 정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추천하는 단어도 제가 밑에 적어 놓을 건데요. 꼭 제 말을 따르기보다는 여러분이 평소에 궁금한 아주 쉬운 동사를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했던 do, 그 다음에 make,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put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봐도 아, 내가 지금까지 알던 영어는 정말 수박 겉핥기였구나. 실제 원어민들은 이 말을 전부 다 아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전치사 세 개는요. in 해보시고요. 그 다음 at 해보시고요. 마지막은 for를 한번 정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내가 정말 많은 단어를 알 수 있다. 많은 예문을 접할 수 있다 라는 걸 알게 될 거고요. 마지막 형용사는 happy 한번 보시고요. 우리가 행복한으로만 알고 있죠. 그 다음 제가 항상 추천해 드리는 건데요. social media 할 때 그 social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 충격 먹지 마세요. good입니다. 우리가 좋은이라고 알고 있는 이 good에 얼마나 많은 깊이가 있는지, 얼마나 많은 감각이 필요한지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이 아홉 가지를 먼저 정하는 건데요. 만약에 못 정하겠으면 제가 한 걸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 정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단계는요. 이제 하루에 십오 분씩 이 단어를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마치 수사를 하는 탐정 같은 역할놀이를 하는 건데요. 하루 십오 분에 이 단어 하나를 끝낼 수가 없어요. 저는 동사 일주일, 전치사 일주일, 형용사 일주일 하고요. 마지막 한 주는 아홉 개를 복습하는 식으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이 영영사전을 처음 만났을 때 거의 십여 년 전이죠. 그때 해봤던 방법이고요. 그 이후로도 효과를 톡톡히 봤고 또 저만 성공한 게 아니라 제가 그동안 수백 명, 수천 명에게 추천해 드렸거든요. 전부 다 만족도 했고 그리고 심지어 이 방법으로 제가 예전에 오프라인 스터디도 운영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도 다들 만족하고 실력도 많이 늘었습니다. 하루 십오 분을 무시하지 마시고요. 일 개월 동안 아홉 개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친구에게는 비밀로 하세요. 야, 무슨 아홉 개 단어를 외우는데 한 달이 걸려. 근데 이 사람은요, 정말 나중에 영어를 잘하게 될 겁니다. 절 믿고 한번 꼭 도전해 보시고 삼 단계는 이제부터가 본격적인데 예문을 영어로 받아들이며 느리게 읽어야 됩니다. 한국 학습자들은 굉장히 조급한 경향이 있어요. 단어 빨리 끝내고 막 초스피드 암기 비법이라고 해서 한 시간에 막 천 개 외우고 그런 걸 막 자랑하고 이런 경향이 있잖아요. 물론 시험용으로 가끔 필요할 때도 있지만 저는 내가 영어 회화에 직접 쓰는 거, 영어 일기와 이메일에 쓸 때는 그런 단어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바로 느리게 읽으셔야 되고요. 어느 정도 느리게 읽냐면 극단적으로 느리게 읽으세요.
근데 그 느리게 읽는다는 게 우리말로 하나하나 번역하라는 게 아닙니다. 계속 영어의 맛이라고나 할까요? 그 문장을 한번 중얼거려 보시고 음미해 보시고 이렇게 둘이 짝꿍을 이루는 거구나. 아, 영어는 noise를 make와 같이 쓰네 라고 한번 잠깐 멈춰 보시고 이렇게 느리게 읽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때 진짜 실력이 많이 늡니다. 네 번째는 예문을 읽으면서 아주 안전하게 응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안전하게 응용한다는 건 뭐냐면 아예 그냥 구십구 퍼센트 똑같이 따라하되 단어 하나만 교체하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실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까 예문 중에서 I want to make a good home for my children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I를 그냥 바꿔보는 거예요. She wants to make a good home for her husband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They want to make a good home for their parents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냥 정말 단어 하나만 바꿔보는 거예요. 아니면 이 called 같은 경우도요. 그냥 texted, 문자로 했다. 아니면 채팅을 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시제만 살짝 바꿔도 됩니다. I was not trying to make trouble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아주 안전하게 하나하나만 바꿔보면서 이 예문과 약간 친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조와 단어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이 단어와 이 예문과 뒹굴다 보면은 점점 나에게 체화될 거예요. 이런 연습을 하는 게 바로 뭐다? 안전하게 응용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단어 뜻 한 개당 예문 한 개씩 모아보는 건데요. 역시나 이것도 노트에 정리하거나 아니면 단어장 같은 디지털 기기에 있죠. 그렇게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make 단어 하나에 뜻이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번호 앞에 붙어 있는 거 있었죠. 그 단어 여러 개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내가 직접 써보는 겁니다. 어쨌든 내가 한 문장 정도는 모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뜻 한 개당 예문 한 개입니다. 크게 나누면요. 일, 이 단계는 약간 prep이나 계획의 단계고요. 삼, 사, 오 단계는 직접 실행하는 단계네요. 이렇게 여러분 속는새 치고 딱 일 개월만 해보세요. 십오 분밖에 안 들고 게다가 무료고 성공한 사람도 많은 후기도 있으니까요. 그러고 나서 변화가 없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역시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바로 영상이 끝나자마자 실행할 수 있겠죠? 오늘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미루지 마시고 십오 분 동안 해보시고요. 이것 말고도 제가 이 단계에 담진 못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꿀팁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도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보너스 팁 두 가지. 첫 번째입니다. 영영사전에 발음 기호를 확인하고 세 번 이상 따라 읽는 겁니다. 내가 그 단어를 발음하지 못하면 사실상 쓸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발음 기호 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Do, does, did 이런 식으로요. 이 발음 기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발음 기호를 꼭 오십 개밖에 안 되니까 하루 날 잡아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루도 안 걸립니다. 만약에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내가 단어 찾아가면서 이럴 때마다 소리 듣고 따라해 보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저절로 발음 기호를 읽을 수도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Word of the Day라는 코너인데요. 이 사전에만 있는 코너입니다. 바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이 그림도 있고요. 어, 단어도 있고요. 발음 기호도 있고요. 역시 이 그림에 해당하는 예문들이 담겨 있거든요. 눈으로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크게 확대해 드릴 건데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그냥 재미로 랜덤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어려운 단어 하지 마시고요. 내가 어, 이 한국어 뜻 알아 하는 단어 위주로 그냥 가볍게 몸풀기로 마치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하듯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은근히 쏠쏠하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코너가 있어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에 아, 이렇게 뭔가 크리스마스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나죠. It is a tradition for the family to cook together during the holidays. 이런 연휴 기간 동안에 같이 뭐 하는 거예요? 요리하는 게 바로 이 가족의 tradition, 전통이나 그런 늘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여기에 정의 나와 있고요. 예문도 충분히 나와 있죠. 함께 쓰는 단어까지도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나는 tradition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보시면 여기 visit our archive to see previous selections가 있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단어도 있고 어, 눈에 익은 단어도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내가 랜덤으로 그냥 하나 골라서 보셔도 괜찮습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가 있으니까 우리는 쉬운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consumer 같은 건 어렵지 않죠. 눌러보면 이렇게 consumer의 사진이 있고 어, 좀 라벨을 carefully하게 읽는 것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정의와 예문도 들어가 있고요. 요 두 가지를 같이 해보시면은 또 영영사전의 재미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이 딱 이 사전 하나만 추천해드리면 뭔가 다른 건 없나 이런 궁금증이 들잖아요. 그리고 이 사전이 백 퍼센트 완벽한 것도 아니거든요. 이걸 보완해줄 영영사전 제가 세 개를 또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찾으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시행착오를 겪게 되잖아요. 십오 년 동안 찾아놨으니까 이것만 하시면 그냥 해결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사전은요, 바로 Oxford Learner's Dictionary고요. 두 번째는 Cambridge Learner's Dictionary, 세 번째는 Longman Dictionary입니다. 아, 요거는 뭔가 눈치채셨죠? 아까 같이 브리태니카처럼 이 기관에서 운영하는 외국어 학습자들을 위한 영영사전인 겁니다. 당연히 역시 설명이나 예문이 되게 쉬운 단어 구성되어 있다. 그런 특징을 알 수 있겠고요. 하지만 삼 번은 Learner's Dictionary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골랐냐? 여기에는 정의도 되게 좋고요. 예문도 진짜 풍부하고요. 그 안에 문법적인 설명이나 뭐 collocation 같은 짝꿍 단어나 그런 추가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진짜 이거 하나 보면 너무 배부를 정도로 영영사전의 거의 집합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또 빼먹고 추천해드리기는 제가 양심에 찔려서 일, 이, 삼 번 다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그림으로 골라왔으니까요. 어, 아래 주소에다가도 제가 링크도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눌러가시고 단어 쇼핑하듯이 둘러보다가 나에게 맞는 걸로 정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어 회화에 필요한 단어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어, 제 말에 조금 귀를 기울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아주 짧게 저의 솔직한 이야기를 좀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Soul in the Game 이란 개념을 한번 봤는데요. 바로 뭐냐면 제가 속한 분야에 거의 영혼을 갈아 넣을 정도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조금 비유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제가 만드는 음식이 있다고 쳐봅시다. 제가 음식점 사장님입니다. 주방장이기도 하고요. 이 음식을 저도 먹고요. 저희 가족도 먹고요. 저희 아이에게도 먹고 저희 부모님에게도 같이 먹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음식을 제가 뭐 한다? 다시 손님에게 파는 거죠. 즉 내가 먹지도 않은 음식을 손님에게 팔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냥 음식만 팔면 장땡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또 다른 예로 내가 투자자인데 투자 전략을 세운 다음에 투자자들에게 이 투자 상품을 파는 겁니다. 근데 나의 전 재산이 이 투자 상품에 들어가 있다면 이 상품을 투자자들에게도 같이 공유할 수 있겠죠. 왜냐면 나의 전재산도 걸려 있는 거니까요. 근데 내 돈은 딴 데다 투자하고 내가 만든 상품만 팔아낸 투자자는 Soul in the Game을 실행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어, 저는 이 영영사전을요, 정말 십오 년 동안 매일같이 활용을 했고요. 지금도 이걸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느낀 것만, 그리고 저도 하는 것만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마음으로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효과를 보지 않는 방법이나 콘텐츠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건 뭐랄까 되게 진정성도 없다고 생각하고 저의 진심이 담겨 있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은 이렇게 제가 정말 제가 직접 먹은 음식만, 제 전재산에 걸려있는 투자 상품만 추천하듯이 제가 진짜 영어에 도움을 받은 것만 골라서 여러분에게 다 하나씩 무료로 알려드릴 생각이니까요. 이거 지금 그냥 이 영상은 좋았는데 지금 구독 안 해놓으면 나중에 찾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요새 유튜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이 다시 뜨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꼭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모두 다 설정해 놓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더욱더 열심히 준비해서 이 Soul in the Game의 정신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양질의 영어 콘텐츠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영어 강사 티처 조였고요. 혹시나 제가 운영하는 영어식 사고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다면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